안녕하세요. 사이다 같은 소화제 의원, 여러분의 무주군의회 부의장 이성수 인사 올립니다. 4월 13일 국회의원 선거가 우리나라와 우리 군, 그리고 우리 주민들의 삶의 질을 결정하는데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여러분께서 연간 회비를 10만 원을 내고 가입한 친목 모임이 있는데 이 모임의 회장단이 이 회비를 마음대로 사용하고 모아놓은 회비를 탕진하고 모임을 자기 마음대로 운영한다면 이 회장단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당연히 회장단을 교체시키지 않을까요? 교체하기에는 불쌍하고 민망하다고 그냥 계속하라고 하나요? 간혹은 연회비가 작으니까 그냥 좋은 게 좋다고 넘어갈 수도 있겠지요. 하지만 연회비가 1인당 546만 원으로 가족 모두가 의무가입이기 때문에 4인 가족인 경우 2184만 원의 모임인데 회장이 마음대로 독재를 하고 재정을 축낸다면 어찌하시겠습니까? 아마도 난리가 날 것입니다. 절대로 용서가 안 되겠지요. 또한 회장단을 뽑을 때 모임을 잘 이끌어갈 사람으로 신중을 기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2015년 기준 우리나라 1인당 세금 부담액이 546만 원입니다. 전 국민이 546만 원의 연회비를 내고 이 재원으로 나라를 잘 운영하라고 대통령과 국회의원 등을 선출하는 것입니다. 바로 여기 여러분 모두가 연회비 546만 원을 내고 의무 가입되어 있는 모임이 대한민국이라는 국가이고 이를 운영하는 대표가 대통령과 국회의원들인 것입니다. 정치권이 매일 싸움만 하는 것으로 비춰지는 데에 신물이 나고 나하고는 아무 상관없다고 생각하고 무관심한 분들이 많은데 사실은 우리 자신의 엄청난 권리를 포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 자신의 권리를 포기하고 정치에 냉소적이거나 무관심한 사이 새누리당 정권은 불과 9년 만에 국가 채무를 299조에서 645조로 늘려놨습니다. 이를 1인당 국가 채무로 계산해보면 우리 국민 1인당, 즉 여러분 개개인의 국가 채무가 2007년에 616만 원이었는데 2016년 현재는 두 배가 넘는 1270만 원으로 재정이 파탄지경에 이르고 있습니다.
세계경제포럼에서 해마다 발표하는 국가 경쟁력 지수를 보면 노무현 정권 말인 2007년에 대한민국의 국가 경쟁력이 11위였던 것이 2015년에는 26위로 추락했습니다. 우리나라의 상위 1%의 부자들은 전체 자산의 26%를 소유하고 있는데 대를 이어서 부를 세습하면서 그 규모를 급속도로 확대해가고 있고 하위 50%는 2%의 자산을 가지고 있습니다. 얼마나 기가 막힙니까? 외환위기 전인 2008년 15.7%의 우리나라 빈곤율이 2015년에는 27.8%로 급격한 증가를 보이고 있습니다. 새로 늘어나는 국가 전체 소득의 99%를 1%의 상위 부자들이 다 가져갑니다. 1%의 소득을 99%가 나눠 가지는 극도로 불평등하고 불합리한 나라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것일까요? 한마디로 부자들을 대변하는 새누리당에게 표를 몰아주고 이명박, 박근혜라는 대통령을 뽑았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 부자들에게는 재산세, 법인세는 감면해주고 온갖 개발 이익을 누릴 수 있는 특혜를 주면서 중산층 이하 서민들이 많이 쓰는 담뱃값, 소주값 등의 상품은 대폭 인상하고 명품, 수입 승용차, 양도, 소득세 등 부자들의 상품에 부과하는 특소세는 내려주고 온 국민 서민들이 사용하는 상하수도요금, 대중교통 등 공공요금, 주민세, 근로소득세 등은 인상하고 해고를 쉽게 하도록 노동법을 개악하고 비정규직을 양산하였으며 대기업 부자들에게만 유리한 FTA 등을 체결하여 중소기업, 자영업자, 농민들을 몰락하게 하였습니다. 이렇게 대한민국의 국가 경쟁력을 추락시키고 청년 실업률을 높이고 소득의 불평등을 심화시키며 농촌을 황폐하게 만들고 있는 새누리 정권에게 또다시 정권을 넘겨주고 싶습니까? 그렇습니다. 내가 살고 우리의 자식들이 잘 살고 이 대한민국의 국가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정권을 반드시 교체해야 합니다. 하지만 야당이 분열되어 있다 보니 어느 정당, 어느 후보를 지지해야 정권 교체가 가능한지, 진정으로 우리의 삶이 나아질 것인지 헷갈릴 것입니다. 헷갈리는 분들을 위하여 안철수와 국민의당의 실체에 대하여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
지난 2012년 17대 대선에서 이명박의 실정에 분노한 국민들이 힘을 모아 정권교체를 하려는데 느닷없이 안철수가 등장하여 야권을 분열시키다가 막판에 후보 단일화를 하였으나 투표 당일 새침한 표정으로 미국으로 날아가 버려 박근혜 정권 창출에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것 기억나시죠? 당시에는 허탈함과 아쉬움이 크긴 하였으나 영문을 몰랐는데 이후 안철수의 행보를 살펴보니까 안철수는 완전히 이명박 사람이었습니다. 사자방 비리, 즉 4대강, 자원외교, 방위산업 비리로 국고를 거덜낸 이명박 입장에서는 야당에게 정권이 넘어가는 것은 자기들의 운명이 걸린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될 일이었을 것입니다. 이에 이명박 측에서 찾은 정권 재창출 카드로 제일 좋은 방법이 야권 분열 카드인데 야권 분열의 적임자로 안철수를 낙점하였던 것입니다. 안철수가 이명박의 사람이라는 증거를 세 가지만 들겠습니다. 첫째, 안철수는 이명박 정권에서 국가정보화 전략위원과 대통령 자문 미래기획위원으로 활동하였습니다. 둘째, 이명박의 양아들이라고까지 칭했던 곽승준 미래기획위원장은 안철수에 대해서 생각과 이상을 얘기하다 보면 이질감 같은 것은 전혀 없는 분이다라고 하였습니다. 이는 안철수가 민주당적 사고방식이 아닌 새누리스런 가치관을 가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셋째, 지난달 25일 이후 수차례에 걸쳐 중앙당과 협의 없이 후보 간 연대는 당적 제명 등 징계를 한 다음에 야권 연대를 사실상 금지시킨 국민의당 전략홍보본부장인 이태규라는 사람과의 관계입니다. 이 이태규는 이명박 대통령실 연설기록 비서관이었던 이명박의 복심입니다. 이런 이태규가 지난 제18대 대통령 선거 시 안철수 후보 진심캠프 미래기획실장을 하였고 지금은 국민의당 전략홍보본부장 겸 국민의당 비례후보입니다. 뭔가 냄새가 나지 않습니까? 안철수는 2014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창당하겠다고 선언함으로써 당시 통합민주당은 야권 분열로 지방선거를 참패할 것이 확실시되자 김한길 대표는 안철수에게 광주시장 등 지방선거 공천권의 상당 부분을 양보하면서 전격 통합하였습니다만 이후 전당대회에서 문재인 대표가 당선되자 모든 사안에 대하여 사사건건 친노 패권주의라는 프레임으로 공격함으로써 박근혜 정권의 엄청난 실정에 제1야당으로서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게 함으로써 결과적으로는 박근혜 정권이 궁지에서 빠져나가도록 하였습니다.
덕분에 대선 부정선거 문제, 생때 같은 우리 아이들 304명을 수장시킨 세월호 사건, 역사교과서의 국정교과서 문제, 친일 정권이라고 만천하에 공개한 위안부 합의 문제, 농민 시위 중 과잉 진압으로 발생한 백남기 농민 문제, 해일조선으로 대변되는 청년 실업 문제, 대기업과 부자 중심의 정책으로 중산층 붕괴와 소외계층의 삶이 벼랑 끝으로 몰리는 경제정책의 실정, 급격한 경제 침체와 재정적자의 큰 폭 증가로 국가 경제가 붕괴 직면해 있는 문제, 개성공단과 사드 배치 논란으로 대변되는 통일 안보 문제 등 박근혜 정권의 실정이 연속되고 있으나 야당 내부의 분열과 총질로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도록 함으로써 새누리와 박근혜 정권에서 볼 때 1등 공신의 역할을 하였고 하고 있습니다. 위에 언급한 세월호 사건 등의 국정 현안에 대하여 안철수 대표가 자신의 의견을 주장하거나 야권의 목소리에 힘을 보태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까? 오로지 문재인 물러가라, 친노 패권 해체하라, 이 말 외에 들어보신 말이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안철수는 새정치민주연합 내에 있을 때 본인이 당권을 잡고 차기 대선 후보가 되기 위하여 문재인 물러가라만 외치다가 뜻대로 되지 않으니까 보따리 싸서 집을 나가 딴살림을 차린 것입니다. 안철수는 거대 양당의 기존 정치지형을 바꾸고 새 정치를 하겠다며 탈당과 국민의당을 창당하였으나 새 정치는 어디론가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여야에서 공천 탈락자나 공천 탈락을 염려하여 지레 겁먹고 탈당한 의원들을 쓰레기 줍듯이 하여 간신히 원내 교섭단체를 만드는 등 역대 그 어느 정당보다 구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중앙당 차원의 야권 연대는 없으나 지역별 후보 간의 연대는 말릴 수 없다고 했다가 선거가 다가오자 후보 간 연대도 불가하다며 확실한 야권 분열로 새누리 도우미로 나서는 등 본색을 숨기지 않고 있습니다. 급기야는 새누리당은 당 공식 페이스북에 새누리당은 안 대표를 응원합니다 라면서 속마음을 내보였고, 안철수는 충실하게 이행하여 야권 단일화는 실질적으로 물 건너가고 수도권에서 새누리의 압승이 예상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안철수가 야권 단일화를 외면하고 몽니를 부리는 것은 다음에 두 가지 이유라는 합리적 의심이 듭니다.
첫째는 더불어민주당이 폭삭 망해야 문재인이 차기 대선 후보가 되지 못하고 자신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둘째는 새누리가 압승하면 특별한 대권 주자가 없는 새누리의 친박계가 내각제나 이원 집정부제로 개헌을 할 수 있습니다. 이때 자신을 영입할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존경하는 무주군민 여러분, 지난번 대선을 말아드시고 야권 분열로 이번 총선까지 말아드시는 것이 거의 확실한 안철수의 실체를 이해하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습니까? 안철수는 우리 같은 중산층, 서민, 노동자, 농민, 호남, 장애인, 노인 등 사회적 약자를 위한 정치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로지 자신의 대권 야욕에 야권을 분열시키고 새누리 정권 이명박, 박근혜에게 유리한 행동만 하고 있는 새누리의 이중대일 뿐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국민의당은 누가 봐도 안철수의 사당입니다. 그 안철수 당의 후보가 임정엽 후보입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무주군민 여러분, 야권을 분열시켜 결과적으로 새누리의 압승을 통하여 부자들만 잘 사는 나라, 대다수 국민들을 빈곤층으로 추락시키는 나라를 만드는데 1등 공신이 안철수의 국민의당 임정엽 후보가 우리의 대표가 되길 원하십니까? 60년 전통의 정통야당, 김대중 노무현 대통령의 수권정당, 더불어민주당의 주자인 기호 2번 안호영을 국회로 보내주시겠습니까? 더불어민주당이 국민들을 실망시키고 가슴 아프게 한 일도 많이 있습니다만 노동자, 중산층, 서민, 호남 등 사회적 약자를 대변하는 민주주의 정당이고 남북 평화를 추구하는 통일 세력이고 부정부패를 척결하고 깨끗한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 일관되게 노력하는 정당이라는 것은 확실하지 않습니까? 자식이 실수를 하고 마음에 안 든다고 버릴 수는 없지 않습니까? 비판과 채찍은 들되 버리지는 말아 주십시오. 더불어민주당의 기호 2번 안호영을 도와주실 것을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정신 차리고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안호영 후보는 우리 안성시장을 함께 보는 진안 동향면 출신으로 연세대 법학과를 졸업한 변호사로서 국민농업 전북포럼 공동대표와 참여자치 전북시민연대 공동대표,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 전북지부장, 전북지방변호사회 부회장을 역임하는 등 깨끗하고 능력 있는 후보입니다.
존경하는 무주군민 여러분, 가짜 야당, 분열시키는 야당, 거짓 야당인 새누리 이중대 안철수당의 임정엽 후보를 지지하겠습니까? 돈이 없어 올바른 재판을 받지 못하는 장애인, 노동조합 등의 고문 변호사로서 무료 변론 등을 하며 깨끗하게 살아온 정통야당 정권교체 가능한 더불어민주당의 기호 2번 안호영 후보를 국회로 보내주시겠습니까? 깨끗하고 일 잘하는 더불어민주당의 기호 2번 안호영을 도와주십시오. 우리 안성시장을 함께 보는 우리의 이웃 출신인 안호영을 밀어주십시오. 국회의원이 되면 우리 무주를 확실하게 챙길 안호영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